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내일이면 예, 올해 연말에 중요한 십이월 결산법인의 배당락일이 예, 바로 내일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배당락일이 되게 되면요, 배당금 수준만큼 주가가 하락할 것이라는 그러한 우려감 때문에 배당락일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요, 이 배당락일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다른 관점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자, 이번 배당락일을 보내고 나면요, 시장에서 두 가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무엇인지 오늘 증시토크에서 이야기를 하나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예, 옛날 이야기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예, 나 때는 말이야. 예, 요즘 유행하는 유행어죠. 나 때는 말이야. <laughs> 그래서 재밌는 삽화를 좀 준비했습니다. 예, 옛날 사람들이 이제 라떼를 먹는 듯한 그런, 어, 그림을 준비했어요. 어, 제가 옛날 옛날 이십여 년 전 투자할 때만 해도 라떼는 말이야. 예, 배당락 일에 강제로 배당금만큼 주가를 하락시키고 시작했습니다. 예, 아시는 분은, 예, 옛날부터 투자하신 분은, 아, 맞아. 옛날, 옛날, 옛날에 그랬었어 라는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예, 뭐 그런 얘기하면, 예, 아재 인증입니다. <laughs> 그야말로. <laughs> 자, 이 부분을 이야기 드리면요. 예, 이십 세기, 어, 이십 세기 하니까 괜히 거창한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는 이십 세기니까요. 예, 이십 세기까지만 하더라도 배당락일에는 강제로 배당금만큼 시가가 하락해서 아예 기준가 자체가 그렇게 잡혀서 예, 주가가 출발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배당 수익률이 뭐 몇 퍼센트 기대된다 그러면 이미 주가가 그만큼 빠져서 시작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 이게 배당락일 자체가 반갑지 않은 그런 경우도 많았습니다. 물론 배당금을 몇 개월 뒤에 받긴 하지만 배당락일에 주가가 빠지면 왠지 모르게 손해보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십일 세기 들면서 어, 왠지 의미 있어 보이죠? 자, 이십일 세기 해봐야 뭐 거창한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이천 년대가 바로 이십일 세기죠. 자, 이십일 세기 들면서 배당락을 시장 자율에 맡기게 됐어요. 자, 그러다 보니 어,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 이십 세기까지만 하더라도 존재했던 강제 배당락과는 달리, 예, 배당락이 예전에 비해서는 줄어들긴 했습니다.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반영을 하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예전에 관행이 있다 보니 배당락이 발생하면, 어, 배당금만큼 주가가 하락하니까 안 좋다라는 그러한 부담스러운, 예, 생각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고, 어, 아직도 배당락일에 대한, 예, 부담감을 가지시는 투자자분들이 은근히 존재하십니다. 특히, 어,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배당락이 제법 크게 발생하다 보니까, 어, 하루 배당락일의 하락률로는 부담스러운 게, 예, 사실일 수 있어요. 그런데 예전하고 달리, 예전, 예전, 예전하고 달리 시장의 속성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이 점을 이야기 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로 배당락 이후에 기다리는 효과 해가지고 첫 번째로, 자, 배당락 일에 하락이 사라졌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적으로 하락한다는 의미보다는 예전에는 강제로 배당 수익률만큼 주가가 빠졌는데 그 하락분이, 예, 자취를 감췄다라는 점을 우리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나 시가에서는 배당 수익률만큼 일단 뭐 수익률의 일정 부분만큼 주가가 하락하지만 장 후반에는 하락폭을 대부분 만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매년 시가에 하락하고 그리고 종가에는 뭐 플러스 반전되기도 하고 낙폭을 크게 줄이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이 점을 통계적으로 제가 조사를 했는데요. 자, 이천일 년부터 해서 이천십팔 년까지, 이천일 년에서 이천십팔 년까지, 자, 배당락 일에 전일 대비, 전일 종가 대비 시가의 등락률, 그리고 종가의 등락률을 조사해서 이것을 평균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요, 이천일 년부터 해서 이천십팔 년까지 평균을 보면 시가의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육삼 퍼센트, 그리고 종가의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니, 예, 시가 하락률도 배당 수익률에 미치지 못하는 생각보다 양호한 배당락 수준의 하락이에요. 그리고 종가의 하락률을 보면은, 예, 그야말로 전약 후강이라고 불러도 괜찮을 정도로, 예, 장중 내내 상승세가 쭉 이어지면서 종가에서는 배당, 배당락 어디 갔지 싶을 정도로 낙폭이 크게 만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이러한 특징은, 어, 이십 세, 이십일 세기 초반, <laughs> 자꾸 이십일 세기 하니까 이상하네요. 이천일 년부터 해서 이천십 년까지는 매우 노골적이었습니다. 자, 이천일 년에서 이천십 년 그 사이 평균치를 보게 되면요, 배당락일의 평균 시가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구일 퍼센트, 어, 평균 배당 수익률의 거의 한 절반 정도 되는 제법 깊은, 어, 하락입니다. 그런데 종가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이니, 예, 장중 내내 그냥 꾸준히 상승해서 올라오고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특징이 이천십일 년대 들어서는, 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느냐? 아예 시초가부터 배당락일의 하락률이 있는 둥 마는 둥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합니다. 자, 이 정도면요, 요즘 배당 수익률 뭐 연도마다 틀리지만 일 점 오에서 이 점 이 퍼센트, 이, 이 퍼센트대 요 정도 수준이란 것을 감안해 보면은 영 점 삼육 퍼센트면은 그냥 뭐 배당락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싶을 정도예요. 그리고 장 후반에 갈수록 배당락 이후에 시가 대비해서 조금 더 상승하는 효과 그대로 나타나는데, 어, 그 직전 십 년에 비해서는 극적이지는 않습니다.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배당락 이래 어, 낙폭이 생각보다 크지 않고 종가로 갈수록 회복하는 전약 후강의 패턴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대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배당 수익률을 감안을 해봤을 때 배당락이 있으면은 배당 수익률의 일정 부분을 빼먹잖아요. 주가가 하락하니까. 만약에 배당락이 배당락 일에 모든 배당 수익률이 반영이 된다면 배당 수익률 이만큼인데 배당락이 이만큼 발생하면 뭐 실질적으로 요 하루 사이에 배당 기대 수익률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데 이 부분을 이천일 년부터 해서 이천십팔 년까지 배당 수익률과 그리고 그날의 등락률을 더하면, 예, 그 뭐랄까 실질적인 배당락 전후의 배당 수익률 플러스 시세 차익, 요것을 이제 계산해 볼 수 있겠는데, 시세 차손이죠, 대부분은. 자, 그것을 계산해 보면 이천일 년부터 해서 이천십팔 년까지 평균치가 시가 기준으로는 영 점 영구 퍼센트, 종가 기준으로는 영 점, 아니, 일 점 사육 퍼센트. 이건 엄청난 수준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를 들어서 배당락 전에 종가에 매수해서 다음날 매도했다. 그러면 세금이나 수수료 그거 감안하지 않았을 때 플러스 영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 나중에 배당금을 다 받고 나면요, 서로 이게 썸 해보면, 예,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종가 기준으로는 배당 수익 그리고 배당락에 따른, 어, 주가 등락, 차, 손 내지는 이익, 요 부분을 더하면은 종가 기준으로는 일 점 사육 퍼센트예요. 자, 그러다 보니 어, 단기 차익 거래도 존재할 정도로, 예, 존재합니다. 배당락일 전에 매수해서 배당락 받고 매도하는데 배당금은 한 두세 달 뒤에 받으니까 그것을 서로 썸하면 하루 만에 몇 퍼센트 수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하는 투자 전략도 분명 존재합니다. 예. 자, 다만 이제 매년 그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자, 중요한 점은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자, 배당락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다. 결론적으로 배당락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는 전혀 없다. 그렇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플러스로 아마 시작했을 거예요. 배당락 효과가, 예, 아주 먼 옛날 이십 세기 라떼는 말이야. 그때는 존재했지만 지금은 거의 유명무실해졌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당락 이후 기다리는 효과 두 번째는요, 바로 이겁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스몰캡, 예, 많이 투자하시지 않습니까? 코스닥 그리고 소형주 투자하는 경향이 강한데, 생각해보면 지난 여름 이후, 예, 하반기 들어서 좀 지지부진했고, 그리고, 어, 성탄절 전에 십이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소형주가 생뚱맞게 하락한 거 우리 목격을 했습니다. 자, 이십삼일, 이십사일 월화죠. 월화. 요때 보면은 거래소 소형업종은 마이너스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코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 코스닥 스몰 지수는 마이너스 삼 점 공팔 퍼센트 하락, 이틀 동안. 그래가지고 어 이제 코스닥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무슨 일 났나? 뭐 이렇게 염려하신 분들도 있었어요. 자, 그런데 시장에 특별한 악재가 없었습니다. 이때 당시. 오히려 대주주 양도세 이슈로, 자, 이 배당락일 전에, 권리가 확정되기 전에, 주주명부가 폐쇄되기 전에, 예, 완전히, 아, 주주가 확정되기 전에, 어, 일단 매도하겠다라는 물량이 일시에 쏟아지면서 그때 소형주들이 이유 없이, 예, 하락했던 것입니다. 낙폭이 제법 크게 발생했어요. 자, 그런데 자, 배당락 일, 바로 내일이지 않습니까? 이십칠일이 배당락일입니다. 아이고, 바로 내일인데, 내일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주주가 확정이 됩니다. 대주주 양도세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오늘까지 매도한 경우에는 대주주가 아니에요.
그냥 뭐 조금 남아있으면 그냥 주주인 거고, 다 팔았으면 아무 그냥 이 년도 아닌 겁니다. 이제 어, 배당도 없죠. 예, 주주로서의 권리가 없으니까. 자, 이런 효과 때문에 자, 어떻게 되느냐. 배당락일 이후에는 대주주 양도세 회피를 위해서 매도했던 투자자들이 배당락 이후 주주 명부가 완전히 확정되게 되기 때문에 배당락 이후에는 다시 되사들이는 매수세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천십삼 년 이후, 뭐 그전에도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만 이천십삼 년 이후 어, 일월 달에 스몰캡이 종합주가지수나 대형주보다 앞서 나가는 그런 현상, 스몰캡의 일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하반기 내내, 그리고 예전에 이천십삼 년에 대주주 양도세 대상 확대가 처음 시작될 때는 예, 십이월에, 그것도 연말에 몰려가지고 스몰캡이 뭐 단 며칠 만에 와장창 하고 깨졌었습니다만, 뭐 예전에 비해서는 좀 많이 양호해졌습니다. 하지만, 어, 현상이 확실한 거는 하반기에 소형주가 예, 약세를 보였던 가장 큰 이유 대주주 양도세 이슈, 그것이 지나면은 이제, 어, 스몰캡의 일월 효과, 오히려 매도했던 물량을 다시 되사들이면서 스몰캡의 일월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 중요한 시그널이 바로, 바로 내일 배당락 이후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 점을 우리 두 가지를 캐치하신다면요, 배당락을 두려워할 게 아니고 오히려 반갑게 맞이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성수의 증시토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마음 감사드리면서요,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립니다. 자, 우리 성탄절에 제가 긴급 영상, 공지 영상 하나 올렸죠. 주식 무엇이든 사라삼, 예, 새로운 코너 오픈한다고 말씀드렸고, 어, 우리 애청자님의 추천주로 예, 종목을 직접 제가 사는 그러한 코너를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요 뭐랄까 이 영상, 예, 말미에 그 영상 링크 부분을 제가 화면에 띄워놓고, 그리고 댓글 최상단에도 어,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애청자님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서, 자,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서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부터 성공 투자 더 힘차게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